안녕하세요. MODEUN PAPER입니다. 아, 오늘은 모자 모양의 뚜껑이 있는 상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깊은 상자인데요. 어, 제가 접다 보니까 이 무늬가 선이 잘 안 보여서 종이는 제가 다른 종이로 바꿔서 한번 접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 거고요. 아래 상자는 무늬가 안 보이게 접고 위에 뚜껑만 무늬가 보이게 접을 거예요. 자, 아래 상자 먼저 시작할게요. 이렇게 무늬가 위로 오게 바닥에 놓으시고 아래에서 위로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반 접어줄 겁니다. 잘 안 맞았나 봐요. 종이가 이렇게 재단기로 잘라도 왜 안 맞을까요? 잘. 자, 반선 내주고요. 자, 이 중심, 중심에 맞춰서 앞으로 한번 접고 뒤집어서 다시 또 중심에 맞춰서 위로 한번 접으세요. 자, 이렇게 보면 요 가운데에 분명히 재단기로 잘 맞춰서 잘랐는데 잘 약간 오차가 있네요. 자, 가운데에 손을 이렇게 넣으시고 반대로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삼각 주머니가 되었거든요. 자, 중심선에서 아래에서 위에까지 표시만 할 거예요. 자, 표시해 주시고 다시 표시선에 맞춰서 이제 완전히 접어주세요. 네, 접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여기 지금 이 삼각 접은 여기다 맞추면서 위에는 수평이 되게 이렇게 위에 수평되게 하시고 다시 지금 접은 거를 반대로. 자, 왼쪽도 똑같이 할게요. 자, 삼각 맞추면서 위쪽은 수평이 되게 잘 맞추면서 여기는 수평이 되게. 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밖으로 접을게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다시 펴면 요 안에 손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주머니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펼쳐 누를 거예요. 자, 이런 모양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 펼쳐 누를 거예요. 네, 이렇게 뒤집어서 뒷부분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자, 끝에 맞추고 수평 맞추고 하다 보면 여기 중심선에 맞추시면 돼요. 먼저 했던 곳에 다시 밖으로 접고요.
마찬가지 여기도 중심선에 맞춰 접고 다시 밖으로 접고. 종이가 두꺼워서 제가 북폴더를 좀 쓸게요. 자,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펴서 마찬가지 손 넣고 펼치시고 손을 넣어서 펼치시고. 자, 앞뒤가 거의 비슷하게 되었네요. 원래 똑같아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 오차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접, 밖으로 접었다가 펼 거예요. 자, 여기 전부 다, 자, 밖으로 접었다가 펴주시고 마찬가지 밖으로 접었다가 펴주시고 뒤에도 똑같아요. 예, 뒷부분도 밖으로 접었다가 펴주시고 밖으로 접었다가 펴주시고. 예. 이제 이제 입체를 만들 건데요. 여기는 아까 그 삼각 부분은 바닥이 될 거고 여기는 내 기둥이 될 거니까 이렇게 한번 균등하게 앞뒤로 한번 접어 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이제 요 위에서 보셔야 돼요. 위에서 보시면 아까 바닥을 자, 바닥을 일단 펼치고요. 좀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미 선을 다 접어놨기 때문에 자, 펼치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잡아서 요 한쪽을 잡아서 이쪽과 이쪽을 잡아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진 않으니까 안에까지 풀칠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삼각 부분만 이렇게 삼각 부분만 풀칠해서 이렇게 붙인 다음에 한 번만 이렇게 접어주시면 바로 섭니다. 자, 옆부분 마찬가지 꼼꼼하게 옆에까지 뭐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겠지만 저는 이제 완성하는 시간 때문에 바로 자, 여기만 잡아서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 네 귀퉁이를 일단 삼각을 잡아서 마지막 여기 삼각형 풀칠해서 통이 되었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은 제가 이렇게 각지를 하나 잘랐어요. 잘라서 그냥 안에다 좀 단단하게 넣어 줄 거예요. 자, 바닥 깔아 주시고 자, 이제 바닥은 완성이 되었고요. 자, 이렇게만 쓰셔도 좀 사이즈를 제가 크게 만들었고요. 요거는 바닥을 각지로 종이로 든든하게 싸서 이렇게 다용도 꼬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상자, 긴 상자 완성이 되었고 이제 뚜껑을 접을 건데, 자, 뚜껑도 어, 삼각 주머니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제 무늬가 보여야 돼요. 그래서 밖으로 해서 아까처럼 삼각 주머니 만들겠습니다.
뒤로 접고 음, 각각 주머니 이렇게 두고요. 자, 요거는 중심선이 여기 있어요. 자, 중심선에 일단 마주 잡고요. 잡고 접어줘요. 음, 딱 만나야 돼요. 만났는데, 자, 접었다가 일단 조금 펼, 펼 건데, 여기 지금 접었던 요 끝, 요 선, 요 점, 요 점, 자, 요 점 기억하시고 요 점에다가 이 앞에 한 장을 접었다가 펼 거예요. 자, 요 점에 맞춰서 음, 가운데만 이렇게 접었다가 네, 다시 펴줄 거예요. 다시 제자리. 자, 뒤에도 마찬가지요. 자, 중심 먼저, 중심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 여기 중심, 중심에 맞춰서 접으시고, 앞뒤가 지금 오차가 좀 있네요. 약간의 오차가 있는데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처럼 표시하시고 표시하시고 펴서 중심만 이렇게 접었다가 펴줄 거예요. 선을 내줬죠? 그 다음에는 자, 요거가 안 보이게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가운데로 모으고 뒤에도 가운데로 모아서 방향을 바꿨어요. 바꾼 다음에 다시 중심에 맞춰 접을 건데요. 뒤에 요 꼬리를 가지고 오면서 이렇게 가지고 오면서 중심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예. 마치 로켓 모양처럼 나올 거예요. 자, 잘 맞춰서 음, 접어주고 뒤에도 마찬가지 음, 중심에 잘 맞춰서 접어줄 겁니다. 음? 음. 중심에. 자, 마치 로켓 모양이 되는데 이제 지금부터 입체로 펼 건데요. 자, 아까 여기 아무것도 없던 요, 요 부분 잘 봐주세요. 선을 한 장을 이렇게 아까 접었었잖아요. 그래서 한 장을 이렇게 올리실 거예요. 이렇게 요거를 올리면서 올리면서 얘는 조금 어려울까나요? 자, 이렇게 이렇게 펴주는 거예요. 자, 요거는 올리면서 얘는 펴주면서 이렇게 앞부분이, 음. 자, 그러면 이쪽 같이 볼게요. 자, 여기 접어 올리면서 여기는 이렇게, 자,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의자처럼, 마치 의자처럼. 음. 다시 볼게요. 이쪽 이 선이 요 안으로 들어갔던 이 선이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한 장을 여기 아까 접었던 선 접어요. 어, 이렇게 접으면서 얘는 밖으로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와야 돼요. 어, 밖으로 밖으로 튀어나와서 요거는 지켜야 되죠. 요 자리는 요 자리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아까 접었던 선이 꺾이면서 이 삼각형 요 선이 밖으로 튀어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제가 설명을 잘 드린다고 드리는데 이렇게 되면서 여기를 아예 입체로 만들어 줄 거예요. 가운데를. 그래야 자리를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예. 네, 뚜껑이 이렇게 되는데요. 일단은 저는 여기를 붙여줄 거예요. 요게 좀 안 움직여야 아, 되니까 여기 풀로 이쪽도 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음. 자, 이렇게 붙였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의 모양을 반만 이렇게 접으세요. 자, 이렇게. 음. 여기도 마찬가지. 반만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하듯이 이렇게 접어줘요. 네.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이쪽 마무리하고 또 한 번 더 할게요. 자, 여기, 여기 뜨는 부분 풀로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반 접어 내리시고, 여기 반 접어 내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부분, 여기 모난 부분을 자, 안쪽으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 붙여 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제가 이렇게 접었는데 가운데 선이 잘 안 맞았어요. 그리고 요 앞에 한 장을 이만큼 접을 건데 요거를 안쪽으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럼 이쪽도 똑같이 해야 되겠죠? 자, 이만큼을 풀칠해서 안으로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해서 안쪽으로 붙여주시고, 이렇게 지금 모자 모양은 다 되었거든요. 이렇게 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가 너무 허전하니까 이렇게 여기에다가 띠를 하나 이렇게 둘러 주시고요. 일 센티미터로 요거는 제가 띠를 일 센티미터로 자른 거예요. 그래서 띠를 하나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래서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종이로 리본을 간단하게 그냥 아이스크림 접기 해서 제가 리본 붙여줄게요. 자, 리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에만 붙이셔도 되고요. 이렇게 납작 눌러 붙이셔도 돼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는 이제 공간 띄었거든요. 이렇게 끝에만 붙이시든지 아니면 납작 눌러 붙이시든지 해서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 그래서 여기다가 붙이시면 돼요. 글루건 좀 쓸게요. 이렇게 글루 쓰고 그다음에 꽃 하나 붙여주시고 이렇게.
그래서 모자 뚜껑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 오늘은 모자 모양의 뚜껑 상자를 어, 모자 모양 뚜껑, 모자 뚜껑 상자, 어, 아, 모자형 리본 상자 이렇게 하면 더 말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어, 모자형 리본 상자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모자가 약간 까다로울 수는 있는데 천천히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